피겨스케이팅 시작은 원그리기였다? 우리가 아는 피겨스케이팅 사실은 원그리기 경기였다는 거 알고 있어? 요즘 차준환 선수 너무 멋지지 않아? 피겨 스케이팅에서 피겨가 무슨 뜻이게? 바로 도형, 즉 모양이야. 초창기 피겨스케이팅은 점프도 스핀도 없이 얼음 위에 얼마나 정확하게 원과 패턴을 그리는지 겨루는 스포츠였어. 선수들은 얼음 위에 팔자, 원, 사면 모양 같은 패턴을 그리고 심판들은 얼마나 정밀하게 원을 따라갔는지, 얼음 자국이 얼마나 깨끗한지까지 평가했지. 근데 이게 너무 지루했어. 티비로 보기에 재미도 없고 연습 시간도 엄청 걸려서 결국 천구백구십 년 필수 피겨는 완전히 사라졌어. 대신 피겨는 지금처럼 점프, 스핀, 스텝 시퀀스로 구성된 예술적인 스포츠로 진화했어. 이제는 트리플 악셀, 쿼드러플 점프 같은 고난도 기술이 대세잖아. 하지만 지금도 선수들은 원 위에서 훈련해. 스핀할 때 완벽한 원을 유지해야 가산점을 받고 점프 랜딩 후에도 정확한 궤적을 따라 움직이는 게 중요하거든. 즉, 피겨스케이팅은 여전히 얼음 위에 춤추는 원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지. 원 그리기가 경기였다면 지루하긴 했겠다. 그치? 하하하.